어, 안녕하세요. 오늘 레잡기 엄마의 발표를 하게 된 최노라라고 합니다. 어, 저희 조원은 강노력, 최노라, 김성접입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오빠입니다. 이 영화는 제 아바에 대한 사랑을 담은 뭐라 쓴 거야? 나만의 작은 창작물이에요. 장르는 감동, 휴먼 드라마, 공포, 로맨스, 스릴러, 코미디, 늘
응? 응?
조회수 발표 영화 술래잡기야. 찾아다녀도 품에 과실이 너의 때까지 청춘을 같이 될 것이다. 방황하였으며 어디 열매를 스며들어 있다.
와, 이걸 신고했겠네.
응?
투명하되 품고 비가 피고 사막이다.
응?
뭐라 적어놓은 거야? 네, 다음 하겠습니다. 아, 줄거리를 요약하자면 주인공 강민은 술집에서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던 중 술에 취해 노래를 부르는 한 손님의 노래 가사에서 자신의 이름을 듣게 됩니다.
와,
어, 어, 하지만 그 여자는 다름 아닌 엄마는 강아지 별명으로 유명한 전설적인 깡패 여사였습니다. 강민은 엄마를 찾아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강민을 이상한 사람 취급합니다. 아니, 그, 조금 참하지 마세요. 뭐, 뭐 하시는 겁니까, 둘이 지금? 아, 진짜.
아, 이거 오늘 에타에 올라오겠다.
예. 키워드, 키워드에 관한 설명을 적어주세요.
야, 나중에 에타에 올려줘. 알겠지?
어,
등장인물 소개, 강민, 술집 청소부, 순박하고 정이 많지만 어딘가 허당기 있는 청년.
아니야,
뭐 술 마시러 갈래?
엄마는 강아지, 전설적인 깡패 여사, 강하고 거칠지만 속정이 깊은 인물입니다.
아따 말이야.
깡패 보스, 강민을 납치하여 키운 인물, 겉으로는 무뚝뚝하지만 속정이 뭐 만들었어 이거? 네. 주인공 강민 좀 허당하고 한 술집의 청소부입니다.
강민 엄마를 무서워하면서 사는 겁니다.
예, 중심 사건은 읽어보시고, 예, 클라이막스 모두 추천 해석 주시고요.
저 보이는 사람.
강민은 포기하지 않고
와, 저, 뭐야 저게?
와,
엄마는 강아지와 술자리를 함께하면서 과거 이야기를
<laughs>
엄마는 강아지.
강아지랑?
풀어놓는 게 클라이막스입니다.
강아지는 딱 진짜 지랄이다.
아니, 그러니까 강아지가 아빠 이름이야?
쉽지 않네.
강아지?
엄마는 강아지.
오, 오,
그러니까
이 영화의
이름이 엄마는 강아지.
강아지.
특징은요, 어, 재밌습니다.
강씨잖아. 아빠는 아지 아니야,
초미과들.
그리고 자꾸 술만 먹어서 힘들고요. 자고 싶고 살려주십시오. 조원이 아무도 참여를 안 해서 오로지 나 강노력의 작품 이, 답니다.
오,
네. 그래서 이 영화의 특징은 어, 코믹과 드 코믹과 드 유쾌한 상황과 가족의 사랑을 그린 감동적인 스토리가 조반전의 매력입니다. 깡패 보스가 사실은 강민의 양아버지라는 반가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네, 보다 보니 재밌는.
어려운 어려운 사람을 살고
정말 예술적이다.
시험 안 먹어.
시네마.
아이고.
물어봐 보자,
시네마요?
써도 돼, 물어봐.
주인공이 진짜 가족을 찾아가는 과정, 그, 예, 뭐 그렇습니다.
결말이 뭔데?
아야, 이 그 간단하게 찍어본 촬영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영, 영광? 영상?
영광입니다.
영상.
영광이다. 영광이다.
감사합니다.
어.
영광인가?
네.
영광이.
영상 안 틀어줘요?
에?
아,
왜 이래 이거? 음,
어, 쟤네 왜 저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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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다 F.
한놈 제꼈고.
와, 레전드다.
야,
쟤는 찍겠다.
세 번째 게 뭐야?
아니 여기 영상이 왜 안 나오지?
왼쪽 제일 밑에 아무것도 없는데.
영상이 왜 안 나오지?
대표님 불러오세요.
예, 예. 뭐 영상 잘 보셨죠?
에?
에?
끝입니다. 네.
어, 뭐야?
아, 그리고 마치기 전에 이 예술적인 영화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가요? 질문 받겠습니다.
오.
저 질문 있습니다. 어, 혹시 소속 학과가 어떻게 되시는가요?
네, 질문. 아, 소속할까요? 어, 소속이나 학입니다. 여기 적혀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수속이다.
아,
오,
어, 레전드.
어,
오, 부산대 신설 건가 보다.
참, 참신한데.
저도 질문 있습니다.
네.
오빠신가요?
와. 여동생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
아, 오케이.
저도 질문 있어요.
네.
오빠 소리를 듣고 싶으신가요?
근데 안녕하세요, 오빠입니다라고 방금.
어, 오빠 춤?
오빠 춤?
저도 저도 저도.
좀 싫다.
저요 저요 저요.
왜, 왜 답변을
네네.
저기 저기 모서리에 by 토미라 돼 있는데 토미세요?
피하시죠? 왜 답변을 피하시죠?
혹시 토미는 누구인가요?
아, 톰이, 아, 이게, 이
뭐, 뭐 이렇게 돈 주고 맡긴 건가요?
이름이 참 좋네.
피피티를 네이버에서 가져왔는데, 피피티 양식을.
아,
그분이 이름이
아,
토미 블로그.
톰이신가 봐요.
아, 그럼 토미가 오빠 춤인가요?
네.
어.
아, 약간 그런 것 같- 같긴 해요.
아,
토미 오빠.
아, 어떡해.
오빠 춤 토미?
톰이 괜찮은데.
와우.
감사합니다.
오케이.